김영준 집사님, 겨울왕국의 엘리사 같으세요. 네. 이야, 멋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laughs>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신경 좀 쓰셨군요. 아, 여러분, 사람은 신경 쓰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게 말이든 행동이든 또 외모든, 특별히 주일날은 예배하는 날이잖아요. 더 신경 쓰셔야 돼요. 우리 찬양대도 이렇게 신경 쓰니까 잘하잖아요. <laughs> 뭐든지 신경 써야 돼. 다시 한번 합니다. 신경 쓰면서 삽시다. <laughs> 그래요. 부부간에도 좀 신경 쓰고, 신경 쓰고, 옆에 사는 성도들 간에도 신경 쓰고. 그럼 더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은 보이는 것으로만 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눈이 있으니까 이렇게 항상 보이는, 보이잖아요. 보이는 세상에만 내 초점을 맞추고 살든지, 보이는 이 땅에만 신경 쓰면서 신앙생활하면 그 사람은 실족할 확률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우리의 삶이 항상 형통한 게 아니에요. 항상. 항상 좋은 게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훨씬 잘 될 수 있고, 예수 믿는 나는 정말 고통스럽고 힘들고 문제에 직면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내 삶이 어려워지잖아요. 그럼 봐보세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뭐지? 안 믿는 사람도 저렇게 떵떵거리고 사는데 예수 믿는 나는 왜 이렇게 고통이지? 예수 믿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실망할 수 있어요. 시편 칠십삼 편의 아삽을 보세요. 거의 넘어질 뻔했다 그래요. 이건 믿음에서 떨어질 뻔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세상을 보고 자신을 본 거예요. 자신은 말이죠, 정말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치거든요. 몸부림을 쳐. 아삽이 누굽니까? 레위지파고 성전에서 찬양을 맡은 대장이에요. 그래서 시편을 무려 열두 편이나 지었던 사람이에요. 성전에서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 인생을 투자하면서 그렇게 성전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말이죠, 자기 삶은 하루하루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하루하루. 근데 자기 삶은 그렇게 고통스러운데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보니까 형통한 것입니다. 거기 봐보세요. 거기에 악인들, 악인들. 악인들을 보면 교만하고 악하고 악하고. 예. 그런데 그들이 얼마나 잘 사는가. 칠 절에 보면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더 많다 그래요. 여러분, 인간의 마음은요, 욕심이 아주 많아요. 뭔가를 하잖아요. 그러면 대박나기를 원해요. 내가 투자한 것보다, 노력한 것보다. 근데 마음의 소원보다 더 많다 그래요. 인간의 마음은 그렇게 욕심이 많아요. 한 자매가 결혼 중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에이아이에게, 인공지능에게 이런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했답니다. 내 배우자 될 사람은 잘생겨야 돼. 여러분, 잘생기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근데 얼굴값 한다는데? <laughs> 잘생겨야 되고, 키는 백팔십 이상이어야 되고, 연봉은 일억 이상이어야 되고, 결혼할 때 살 집은 사십 평은 돼야 되고, 학벌은 좋아야 된다. 이렇게 배우자의 조건에 대해서 말했어요. 그랬더니 인공지능이 물었답니다. 당신은 예쁘고 키가 백팔십 이상 됩니까? 아니요라고 했대요. 그러면 당신 연봉은 일억이 넘습니까? 아니라고 했답니다. 그러면 당신은 결혼할 때 사십 평 이상 집을 사올 수 있습니까? 아니라고 했답니다. 당신은 그러면 학벌이 좋습니까? 아니라고 했대요. 그랬더니 인공지능이 뭐라고 했냐면 꼴값 그만 떠십시오 <laughs> 그랬답니다. 인간의 마음은 그래요. 내 형편, 내 노력, 내 투자와 상관없이 더 좋은 걸 원하고 더 많은 걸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칠십삼 편에 나온 악인들 봐보세요. 뭔가를 합니다. 하면 그들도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만큼 되면 좋겠다. 좋겠다. 그런데 말이죠, 그 악인들이 하는 것은 그 마음의 소원보다 더, 더 잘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잘 되니까 그들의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거예요. 하늘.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도 거침없습니다. 봐라, 난 하나님 안 믿어도 이렇게 잘 된다. 내 인생 봐라. 하나님 믿는 너희들 뭐냐? 하나님 믿는 거 쓸데없다. 하나님을 향해서도 이렇게 거침없는 말들. 그런데도 그들의 재산은 계속 늘어나고 죽을 때도 평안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삽은 봐보세요. 십삼 절, 십사 절 마음까지도 마음까지도 깨끗하게 지키려고 해요. 마음. 사람이 말이죠, 마음까지 지키려고 하는 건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인생이 힘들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를 또 어떻게 버틸까, 이런 인생인 거예요. 인생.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주의 전에서 헌신하고 마음까지 지키려고 하는 거, 하나님 믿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저렇게 잘 되는데. 그래서 거의 넘어질 뻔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래요. 보이는 이 땅에만 고정을 하고 살면 우리도 아삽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내 인생이 어렵고 힘들 때 이거 뭔가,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주의 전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헌하는 거 무슨 의미가 있는가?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내 인생도 붙들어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이렇게 믿는 거 쓸데없는 건 아닌가? 실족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보이는 곳에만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믿음으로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도 그래요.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어요. 고난 가운데, 그 세속의 도시 가운데 온갖 고생을 하면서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교회를 세웠습니다. 든든해졌어요. 그래서 그 교회를 떠나서 또 다른 곳으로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바울을 비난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참사도가 아니다. 거짓 사도다. 여러분, 바울이 사도입니까 아닙니까? 열두 사도가 아니죠. 열두 제자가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사도가 아닌데 사도라고 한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전한 복음은 가짜다. 그래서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고 심지어는 바울이 전한 복음까지도 거부하고 그러면서 비난을 하고 가짜라고 그러고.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끝까지 섬깁니다. 끝까지 섬겨. 끝까지 사랑을 해요. 고린도 전서를 왜 썼습니까? 바울이 떠나가고 얼마 되지 않아서 고린도에 있는 그 세속의 물, 음란의 물이 교회로 자꾸만 침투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아주 이런 문제 저런 문제로 교회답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 교회를 사랑해서 염려해서 고린도 전서에 여러 문제를 놓고 쓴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라고. 사랑하니까 그러죠. 고린도 후서를 왜 썼어요? 사도권을 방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짜라고 하면서 어떤 사람들이 그가 전한 복음도 가짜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 들어와요. 자기만을 위해서 쓴 게 아니에요. 가짜라 그러고 복음도 가짜라고 하면 거기에 있는 교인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복음으로 영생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쓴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전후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또 하나의 서신서를 고린도 교회에 보냈어요. 그것을 학자들은 눈물의 편지라고 그래요. 눈물의 편지. 소실돼가지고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대략적인 내용은 알 수 있어요. 왜 그걸 눈물의 편지라고 하겠어요? 고린도 교회를 향한 애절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로 눈물로 편지를 쓴 거예요. 여러분, 왜 눈물로 쓰겠어요? 사랑하니까 쓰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자기를 향해서 가짜라고 하고 비난을 하고 배척을 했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눈물로 눈물로 그렇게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말로 편지를 써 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바울이 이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섬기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왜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칠 절에 답이 있습니다. 자기는 믿음으로 한다는 거예요. 믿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한다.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바울이 보이는 것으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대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보이는 걸로 해. 보이는 걸로 하면 똑같이 해줘야죠. 그들이 바울에게 어떻게 해? 보이는 걸로 하면 온갖 비난과 배반, 그거 아닙니까? 그러면 보이는 걸로 하면 바울도 똑같이 해줘야 돼. 너희들이 인간이냐? 그러고도 예수 믿는 사람이냐? 너희들은 상종 못할 인간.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보이는 것으로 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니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렵고 어렵고 근데 보이는 대로 하면 힘들죠. 힘들어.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뭔가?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쓰면서 답을 줍니다. 영원한 세상을 보고 살라는 겁니다. 영원한 세상. 그게 믿음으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원한 세상을 보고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땅만 보고 살잖아요. 그럼 그게 아픔이에요. 아픔. 아픔. 고통이고 가시고 저주고. 근데 봐보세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저주 맞아요. 저주 맞아요. 근데 그 인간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보고 영원한 세상의 관점에서, 이 땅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영원한 세상의 관점에서 내가 지금 당하는 일을 한번 봐보세요. 그럼 이게 꼭 가시가 아니에요. 가시가. 인간의 눈으로 보고 이 세상으로 보면 그건 분명히 가시 맞아요. 내 인생을 너무나 힘들게 하는 건 맞아요. 근데 영원한 세상의 관점에서, 영원한 세상에서 그것을 한번 보고 믿음으로 보시라고요. 그러면 가시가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축복이 될 수 있어요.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가 자기를 향해서 그렇게 힘들게 하고 그래서 자기가 어려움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이 땅의 세상의 눈이 아니라 영원한 관점에서. 그래서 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잠시 당하는 환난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이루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맞아요. 그것은 나한테 환난이에요. 아픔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이것이 이것이 믿음으로 보니까, 영원한 세상의 관점에서 보니까 이 환난인데 아픔인데 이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이루게 하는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보지 마시고 영원한 세상에서 이 세상을 내가 지금 당하는 일들을 봐보시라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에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봐보세요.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당해요. 말로 진짜 표현할 수 없는 어려움들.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답니다. 그냥 매를 맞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사극에서 보면 묶어놓고 때리는 그런 수준의 매를 맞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는 거예요. 사십 대를 넘어가면 그 사람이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다는 것은 생명을 거의 잃을 만큼 맞았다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죠. 계속 읽어보세요. 바울이 당한 고난들 처참합니다. 한 인생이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큰 아픔과 어려움들을 당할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 다 예수 믿다가 복음을 전하다 그래요. 근데 바울 봐보세요. 슬퍼하지 않아요. 슬퍼하지 않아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가 주를 위해서 하는데 이게 뭡니까? 이러지도 않아요. 그래서 한 장 넘어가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바울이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한다고. 여러분, 말이나 됩니까? 내가 능욕을 당하는데 어떻게 이걸 기뻐해요? 내 인생이 궁핍해요. 하루하루가 고달파요. 어떻게 기뻐하냐고. 인간의 눈으로만 보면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믿음으로 보고 영원한 세상에서 지금 당하는 고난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영원한 영광을 이루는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능욕과 여러 가지 환난과 곤고와 이런 것들을 기뻐한다고. 기뻐한다고. 믿음으로 보지 않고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보이는 것으로만 보면 내 인생이 힘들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아플 수 있고 억울할 수도 있고. 믿음으로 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땅의 눈으로만 보지 말고 영원한 세상에서 그 관점에서 바라보세요. 바라보세요. 지금 이 일을. 그럼 여러분들도 바울처럼 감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또 하나 있어요. 왜 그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할 수 있는가? 마지막 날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심판이. 오늘 십 절 봐보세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서게 되고 각 사람의 행한 대로 받는다 그래요. 다 드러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다 드러나. 그래서 자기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한다는 겁니다. 저 사람이 나를 오해했어요. 오해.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얼마나 억울하겠냐고. 내가 죄를 뒤집어 썼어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사람들에 대한 실망감과 세상에 대한 원통이 얼마나 가득하겠냐. 근데 여러분, 다 드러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진심이 뭔지, 진심이 뭔지 선악간에 다 드러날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나를 비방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러니 여러분, 오해를 받아 억울할지라도 조금만 참으세요. 심판의 날 다 드러날 겁니다. 근데 바울도 그랬어요. 얼마나 속이 상했겠습니까? 자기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생명을 바쳤어요. 생명. 그런데 비난한 거예요. 가짜라고, 복음도 가짜라고. 그래서 배척하고. 그런데 바울은 안 겁니다. 심판의 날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고 선악간에 갚아주신다는 거. 그래서 바울이 구절에 이렇게 말하죠. 주님이 기뻐하실 일만 하라고. 주님이 기뻐하실 일만 하라고. 여러분, 우리 인생의 기준은요, 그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 보이는 대로 하면 나도 안 갚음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의 기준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 돼요. 그 사람이 나를 욕할 수도 있고 비방할 수도 있고 억울하게 나를 만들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 인생의 기준은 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은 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준은 주님입니다. 왜 그러냐면 심판의 날이 있다는 겁니다. 심판의 날이.
여러분, 심판의 날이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하든지 신경 쓰지 말고 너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된다. 그러니까 너는 보이는 대로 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살면서 나를 욕하고 비방할 수도 있습니다. 비방할 수도 있어요. 속상하고 잠을 못 잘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기준은 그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가지 딱 생각하면 돼요. 주님이 뭘 기뻐하실까? 그러면 심판날 부끄럽지 않습니다. 부끄럽지 않아요. 오히려 심판날이 기대될 거예요. 그 사람은 나를 악하게 했지만 나는 그 사람에게 선하게 했잖아요. 얼마나 그때 드러날 때 뿌듯하겠어요. 내가 그때 잘했구나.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 사람 신경 쓰지 마시고 주님이 뭘 좋아하실까? 주님이 기뻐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믿음을 한다는 것은 마지막으로 하나님 보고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 보고 하는 거 맞죠? 물론 아삽처럼 실족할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 답은 하나님 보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아삽도 해답을 나중에 얻어요. 물론 시간이 없어서 설명은 못하겠지만 신앙은 하나님 보고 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사람 보고 하면 언젠가 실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이 너무나 멋지고 존경스러워서 교회 올 수도 있어요. 우리 권사님 중에 어떤 분이 인생을 살면서 아 너무나 존경스럽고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좀 다르구나 이런 생각 때문에 교회 왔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분들도 완전하지 않아요. 언젠가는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윗보다 위대한 믿음을 가졌을까요? 안 가졌을까요? 다윗이 더 위대할까요? 제가 위대할까요? 아, 감사해요. 대답 안 해준 거. 다윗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얼마나 대단하냐고. 그래서 저도 다윗에 대한 설교를 가끔 합니다. 근데 보세요. 항상 완전할 수 없어요. 그런 믿음의 사람도 봐보세요. 자기의 충성스러운, 그렇게 충성스러운 그 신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해버리고 말잖아요. 여러분, 말이나 됩니까? 말이나 되냐. 그리고 그 죄를 감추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 깊은 곳에 내고 죽여버리고 말잖아요. 봐보세요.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너무나 존경스러웠어요. 본받자고 했어요. 근데 그렇게 넘어져요. 그럼 제가 봐보세요. 지금은 누군가가 저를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다윗처럼 넘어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고. 우리 장로님이 존경스러울 수 있고 우리 권사님이 존경스러울 수 있어요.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벽하지 않아요. 언젠가는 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내 기준에 안 맞을 수. 그럼 어떻게 할 거냐고요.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 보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보고 하는 거예요. 한 어머니가, 아내가 자기 남편을 잃었어요. 딸 혼자를 키웠는데 고생고생해서 키웠습니다. 고등학교까지는 같이 신앙생활하고 그 엄마 고생한 걸 봤는지 딸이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유학을 갔어요. 학위를 받고 돌아와서 교수가 됐어요. 근데 신앙, 교회를 안 다닌 거예요. 엄마가 이제 가슴이 아프잖아요. 딸한테 고면해서 교회 함께 가자고. 딸이 엄마가 너무 고생했잖아요. 효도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다시 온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또 교회에 대한 추억도 있고 약간의 믿음도 있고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교회 생활을 하거든요. 그러면 사람들과 어울리고 모임도 하고, 근데 마음에 안 든 거예요. 마음에. 사람들이 집사고 뭐 권사고 이러, 이러면 좀 모일 때 좀 뭔가 달라야 되는데 모이면 남들 막 쪼개는 얘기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고 흉보고. 그러니까 자기는 교회는 좀 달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자기가 교회를 이게 쭉 이제 계속 다니다 보니까 세상 사람과 다른 게 없는 거예요. 다른 거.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내가 뭐 이런 사람들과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 교회를 다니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자기 엄마한테 말한 거예요. 엄마, 나 도저히 못 다니겠다. 사람들이 내가 보면은 믿는 사람이 나면 똑같다고. 이래서 뭐 교회를 다녀야 되냐고. 그래서 엄마가 말한 거예요. 딸아, 나는 많이 배우지 못해서 많은 건 모르지만 그러나 한 가지는 안다. 신앙생활 할 때는 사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고 하는 거다. 그래서 너도 앞으로 하나님 보고 믿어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사람 보고 하면 언젠가 실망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부족한 사람이에요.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나마 낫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참으려고 노력하죠? 노력하시죠. 양보하려고 노력하죠? 웃으려고 노력하죠? 근데 항상 못하시잖아요. 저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완전하지 않아요. 저도 여러분들에게서 참으려고 애씁니다. 항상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젠간 누구에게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그래요. 악하고 연약하고. 저도 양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욕심이 폭발할 때도 있어요. 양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내가 더 가지려고 할 때가 있다니까요. 그럼 저만 그러나요? 저만 그러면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죠. 여러분들도 안 그래요? 노력하지만 그게 인간이에요. 너도 약하고 나도 약하고 어떻게 인간을 보고 신앙생활 합니까? 인간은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 줄 믿습니다. 그럼 봐보세요.
죽도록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면 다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도록 노력했어요. 죽도록 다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최선의 결정을 했어요. 기도하고 사십 일 금식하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의 결정을 하면 다 만족할까요? 그래도 누군가는 목사님 왜 저러지? 실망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인간 세상에 누가 백 퍼센트 모든 사람에게 만족을 줄 수 있겠습니까? 죽도록 노력해도 안 됩니다. 죽도록. 근데 하셔야 돼요. 그럼 완벽하면 그 사람이 완벽해요. 완벽해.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 사람 좋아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요. 그 사람이 아무리 완벽해도 어떤 사람은 싫어합니다. 미워하고. 완벽해서 모든 사람이 좋아할 것 같으면 예수님이 왜 그렇게 미움을 받았겠습니까? 예수님이 무슨 부족함이 있고 어떤 죄와 허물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기의 평양성과 부족함과 악 때문에 완벽하신 예수님을 미워하고 십자가에 죽입니다. 완벽하면 모든 사람의 만 아닙니다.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그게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사람 보고 신앙생활 한다고요? 빨리 내려놓으세요. 우리 장로님 존경스럽습니까? 존경을 하세요. 그러나 우리의 눈은 하나님으로 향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보고 하셔야 돼요. 바울이 그래서 말한 거야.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한다고. 여러분, 보이는 것으로 하면 아프고 힘들고 실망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게 하소서. 저 영원한 세상 하나님 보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